수원의 연무대에서는 우리나라 전통 활인 국궁을 체험해볼 수 있다고 해서 현재 택시를 타고 연무대에 가는 중인데요. 가면서 보이는 푸른 자연과 성곽이 정말 웅장하고 아름다운 것 같아요. 이런 게 수원의 매력이겠죠? 연무대에 있는 매표소에서 국궁과 어차를 결제할 수 있는데요. 어차를 타면 노선을 따라 편하게 관광하실 수 있지만 중간에 내리면 다시 탈 수 없다고 하니 주의해주세요. 국궁은 체험할 수 있는 시간이 딱 정해져 있어 옆에서 기다리다가 체험하시면 됩니다. 저는 국궁 열 발 장전했습니다. 열 발을 다 쏘고 나면 본인이 쏜 거는 직접 주워 오시면 됩니다. 아참, 직원분께 사진 꼭 부탁드리세요. 인생샷 찍어주십니다. 국궁 체험하는 곳 옆길로 올라가면 동장대라는 곳이 있는데요. 동장대는 장수가 군사훈련을 지휘하던 곳이며 연무대라고도 불린다고 합니다. 대지를 삼 단으로 나누고 장수가 말을 타고 오를 수 있는 경사로도 있다고 하는데요. 경사로를 찍지는 못했지만 넓어서 훈련하기 좋을 것 같아요. 성벽을 따라 직진하다 보면 북암문이 있는데요. 암문은 성곽의 깊숙하고 후미진 곳에 적이 알지 못하도록 만든 출입구라고 합니다. 사람이나 가축이 통과하고 군수품을 조달하기 위한 목적으로 설치되었다고 하니 한번 들려봐야겠죠? 이렇게 기념사진도 찍을 수 있고 영상에 남기지 못했지만 뷰가 너무 좋더라고요. 길을 따라 쭉 걷다 보면 동북강루이자 방화수류정이 보이는데요. 동북쪽 요충지에 세운 감시시설이지만 아름다운 연못과 함께라 경치를 즐기는 정자로도 자주 쓰였다고 합니다. 직접 와보니 이유를 알 것 같아요. 혼자 삼각대 세우고 찍어도 이렇게 이쁜 사진이 나오는데요. 사진을 잘 찍는 친구와 함께라면 정말 최고일 것 같습니다.
수원화성, 화홍문.
화홍문을 지나고 나면 행궁동 벽화마을로 가는 길이 보이는데요. 지도 보고 주변에 뭐가 있나 그냥 한 바퀴 천천히 둘러봤습니다.
랜드마크에서 사진은 남겨야겠죠? 같은 표정으로 찰칵, 찰칵. 조금만 걷다 보면 행리단길이 나와요. 동네마다 각각 땡리단길이라는 곳이 있는데 분위기는 전체적으로 비슷한 것 같아요. 저는 그냥 구경만 했어요. 땀도 나고 배터리도 충전을 해야 돼서 저는 화서문 옆에 있는 레드브릭 커피 하우스에 도착했어요. 미리 검색해보고 온 거라 카페라떼도 만족스러웠고 옥상과 실내 디자인 모두 만족스러웠어요. 커플들이 오셔서 사진 찍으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카페에서 나오게 되면 근처에 수원 화성의 서쪽 문인 화서문이 있어요. 직접 보니 조선 건축 기술의 위대함이 느껴졌어요. 한번 둘러볼까요? 참 신기하죠? 저는 여기서도 사진으로 추억을 남기기 위해 둘러봤어요. 이번엔 행궁에 왔어요. 행궁은 임금이 나들이 할 때 머물던 별궁이라고 하는데요. 십팔 시부터 이십일 시에는 야간 개장도 한다고 하니 한번 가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제가 가장 먼저 본 곳은 외정리소라는 곳입니다. 이곳의 역할은 화성에서 거행되는 행차나 행사에 드는 비용을 총괄하는 곳이라고 해요. 그래서인지 행사 도구들도 잘 진열되어 있었습니다. 돌아다니면서 내부를 보면 옛날 그 느낌으로 잘 구현해 놓은 것 같아요. 크기도 생각보다 넓고 인물 모형도 잘 되어 있어서 더 생생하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여기는 봉수당이라는 곳인데요. 동원지방관서에서 관리들이 정무를 보던 장소로도 사용되었다고 합니다. 확실히 안쪽에 뭐가 많은 것 같죠? 시간이 벌써 두 시를 넘겨버려서 배가 고픈 저는 미리 봐둔 통닭거리로 가는 중인데요. 가는 길에 공방거리를 지나가 보았습니다. 통닭거리에 도착하면 유명한 치킨집이 정말 많은데요. 저는 닭똥집을 서비스로 주는 장안통닭을 먹어보려고 합니다.
왕갈비랑 후라이드 반반으로 시켜도 요즘 프랜차이즈 정가랑 비슷하기 때문에 크게 부담은 없었고, 살짝 구운 마늘과 야채, 그리고 닭똥집을 생각하면 오히려 가성비가 더 좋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또 소스를 겨자, 머스타드, 소금 이렇게 세 가지를 주시는데 아주 듬뿍 주셔서 중간에 다시 시키거나 하지 않아도 되는 게 너무 편했어요. 후라이드 치킨 맛은 보시다시피 바삭한 옛날 치킨의 느낌이었어요. 예전에 시골 살 때 할아버지가 사다 주셨던 그리웠던 그 맛을 다시 느낄 수 있어서 좋았고, 마늘과 샐러드 그리고 똥집의 조합은 맥주 한 잔을 생각나게 했어요. 저는 치킨을 남길 것 같아서 맥주를 못 먹었는데요. 꼭 드셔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갈비맛 통닭은 달달한 갈비 소스의 맛이 그대로 느껴졌어요. 소스도 충분하고 바삭한 맛도 살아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 하지만 달달한 맛이 조금 강한 게 아쉬웠고 콜라나 맥주로 느끼함을 없애줄 필요가 있었어요. 팔달문 주변을 한번 둘러보고 시장에 가봤어요. 다른 시장과 다른 점은 별로 없었던 것 같고 꽈배기가 정말 먹고 싶었는데 배불러서 못 먹었습니다. 시장 입구 쪽으로 가는 중에 청년물이 있더라고요. 참을 수가 없어서 들어가 봤습니다. 한 바퀴 돌아보며 영상을 남겨보려고 하는데요. 가다 보면 벽에 다양한 그림이 있어서 사진을 찍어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또 내부에 카페나 작은 가게들이 있기 때문에 오셔서 한번 둘러보시면서 쉬었다 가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팔달문 시장과 지동시장 사이에 이러한 남수문이 있는데요. 지동시장에는 국밥류를 먹을 수 있는 공간이 있어서 여기서 밥을 먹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남쪽에 위치한 남수문은 아홉 개의 홍예수문으로 되어 있으며 수문 위에는 성밖 적들의 침입을 방어하기 위한 포사도 세워져 있고 비상시에는 군사들이 대기하거나 공격할 수 있도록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저는 팔달문에서 구십팔 번 버스를 타고 효원공원 안에 있는 월화원에 방문해봤어요. 이곳은 중국 광동성에서 서쪽에 조성한 중국식 정원이라고 하는데요. 입구부터 안쪽까지 확실하게 중국 건축의 아름다움이 느껴지고 이색적인 분위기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지 안에 가보니 코스프레 하시는 분들도 멋진 사진을 찍고 계시고 커플들도 많았습니다. 영상으로 가볍게 보여드리고 사진으로 제가 사진 스팟 남겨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플라잉 수원이라는 열기구를 타보기 위해서 수원 화성에 와봤습니다. 밤에 보는 화성도 정말 최고였습니다. 하늘에 떠있는 열기구를 보니까 조금 떨리더라고요. 가까이 가면 갈수록 와, 진짜 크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플라잉 수원은 인터넷과 현장으로 예매할 수 있고 열기구를 만 팔천 원이라는 저렴한 가격에 타볼 수 있다는 것이 장점인데요. 계류식 헬륨 기구라고 해서 돌아다니지 않고 일정한 장소에서 운영하는 열기구로 헬륨 특성상 가볍지만 폭발성이 없어서 안전하다고 합니다.
몇 미터 정도 올라가는 건가요?
최대는 백오십 미터. 오늘은 한 팔십 정도 올라갑니다. 바람 좀 셉니다.
어. 와, 높다.
제가 개인적으로 무서워하는 게 별로 없는데 휴대폰을 들고 야경을 보니까 바람에 팔이 덜덜 떨리고 휴대폰을 떨어뜨릴 것만 같더라고요. 그래도 수원에 왔으면 이 광경은 꼭 보고 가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찍힌 저의 사진들을 보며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